알루미늄 색상은 검정과 은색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검정 같은 경우에는 표면 질감이 샌드톤으로 되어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몰딩 끼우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한쪽을 먼저 끼워주신 다음에 반대쪽을 눌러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몰딩 가장자리를 누르면 잘 들어갑니다. 남는 부분은 가위로 잘라 마무리해주세요. 다른 바에도 반복해줍니다. 하단 부분도 몰딩을 끼워주셔야 하는데요. 돌출된 부분을 바깥으로 향하게 하여 하단에 끼워주세요. 알루미늄 바 단면이 날카로우니 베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나머지 세 곳도 끼워주세요. 이제 풋에 패드를 끼워주셔야 하는데요. 차종에 따라 앞쪽과 뒤쪽 패드가 다른 경우 앞쪽 패드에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패드를 영상과 같이 끝까지 끼워주셔야 합니다. 나머지 풋에도 반복해줍니다. 가로바 하단에 풋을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에도 반복해줍니다. 장착 부위를 먼저 닦아주세요. 너무 앞이나 뒤가 아닌 평평한 곳에 위치시킵니다. 푸트 앞에서부터 앞유리창 윗라인까지 거리를 운전석과 조수석 동일하게 맞춰주세요. 패드를 문틀의 모양에 맞게 위치시킵니다. 단차에 딱 맞추지 마시고 풋을 약 3mm 정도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알루미늄 바 양쪽으로 튀어나온 길이를 운전석과 조수석 동일하게 맞춰주세요. 상단 볼트를 육각렌치를 이용하여 견고하게 조여줍니다. 반대쪽도 반복해줍니다. 앞과 뒤 키트가 다른 경우 앞 키트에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키트 와샤의 화살표를 위쪽 방향으로 하여 키트에 꽂아주세요. 키트를 푸트 안쪽 턱에 걸어주세요. 키트 볼트를 손으로 돌려 조금만 조여주세요. 반대쪽도 반복해줍니다. 패드가 문틀 쪽에 닿을 정도가 되면 반대쪽을 조여주세요.
키트와 풋를 차량 쪽으로 밀착시키면서 육각렌치를 이용하여 운전석과 조수석 번갈아가며 조여줍니다. 열쇠를 90도 시계 방향으로 돌려 키커버를 잠가줍니다. 하단 슬라이딩 몰딩을 푸트 쪽으로 당겨줍니다. 알루미늄 바 하단 남는 공간은 고무 몰딩을 잘라 끼워줍니다. 마개를 끼우신 후 핸들을 90도 돌려줍니다. 반대쪽도 반복해줍니다. 뒤쪽 가로바를 뒷문틀에 얹어주세요. 패드는 종류가 다양하지만 크게 두 분류입니다. 왼쪽 사진과 같이 턱이 없는 패드는 문틀에 위치시키면 되며, 오른쪽 사진과 같이 턱이 있는 패드는 쫄대 또는 지붕 쪽에 걸치면 됩니다. 앞쪽 가로바와 뒤쪽 가로바 간격을 운전석과 조수석 동일하게 맞춰주세요. 알루미늄 바 양쪽으로 튀어나온 길이를 운전석과 조수석 동일하게 맞춰주세요. 상단 볼트를 육각렌치를 이용하여 견고하게 조여줍니다. 반대쪽도 반복해줍니다. 키트 와샤의 화살표를 위쪽 방향으로 하여 키트에 꽂아주세요. 키트를 푸트 안쪽 턱에 걸어주세요. 키트 볼트를 손으로 돌려 조금만 조여주세요. 반대쪽도 반복해줍니다. 키트와 푸트를 차량 쪽으로 밀착시키면서 육각렌치를 이용하여 운전석과 조수석 번갈아가며 조여주세요. 열쇠를 90도 시계 방향으로 돌려 키커버를 잠가줍니다. 하단 슬라이딩 몰딩을 푸트 쪽으로 당겨주세요. 알루미늄 바 하단 남는 공간은 고무 몰딩을 잘라 끼워줍니다. 마개를 끼우신 후 핸들을 90도 돌려주세요. 반대쪽도 반복해줍니다. 모든 장착이 끝난 후 가로바를 흔들어 견고하게 장착이 되었는지 확인해 줍니다. 주행 전 제품에 동봉되어 있는 장착 설명서 및 주의사항을 꼭 확인해 주세요.